혹시 건물 관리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요즘 이 법 때문에 정말 골치 아프실 겁니다. 아니, 갑자기 아이티 관리자를 의무적으로 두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오늘 이 새로운 법의 모든 것 제가 속 시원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.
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통보를 받고 좀 황당하셨을 거예요. 왜 갑자기? 아니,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지? 이런 고민 지금 여러분만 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. 이 갑작스러운 혼란의 원인이 뭔지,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새로운 의무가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봐야겠죠? 그리고 왜 많은 관리자분들이 이 상황을 보면서 아, 또 시작이구나 하는 씁쓸한 기시감을 느끼시는지 그 현실의 벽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이 모든 혼란의 시작, 바로 정보통신공사업법 개정안입니다. 물론 취지는 좋아요. 건물 네트워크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자격 있는 전문가를 두라는 거니까요. 근데 아시잖아요. 좋은 의도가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건 아니라는 거.
근데 이 상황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? 맞습니다. 몇 년 전에 기계설비법이 처음 도입됐을 때랑 완전 판박이에요. 그때도 갑자기 사람 구하느라 난리, 비용 부담 때문에 아우성, 자격 논란까지 현장이 거의 마비될 지경이었죠. 역사는 정말 반복되는 걸까요? 그래서 이제 모든 관리자분들은 피할 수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됐습니다. 비싼 돈을 주고 직접 사람을 뽑을 것이냐, 아니면 여러 위험을 감수하고 외주, 즉 위탁 관리를 맡길 것이냐, 이게 바로 핵심 딜레마죠. 이 두 가지 선택지 정말 장단점이 명확합니다. 직접 고용하자니 관리는 확실한데 돈이 너무 많이 들고, 위탁을 주자니 비용은 아끼겠지만 부실 관리의 위험을 그대로 떠안아야 하는 거죠. 말 그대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.
만약 직접 고용을 선택한다? 그 순간부터 정말 힘든 길이 시작됩니다. 자격 등급에 따라서 인건비가 천정부지로 오르고요. 여기에 사 대 보험 퇴직금까지 더하면 고정비 부담이 어마어마해져요. 근데 더 큰 문제는 시장에 자격 있는 사람이 아예 없어서 돈이 있어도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겁니다.
비효율의 끝판왕은 바로 장비 투자입니다. 광케이블 상태 측정하는 OTDR 같은 전문 장비, 이거 하나에 수백만 원이 훌쩍 넘거든요. 그런데 법적으로 점검해야 하는 건 일 년에 고작 한두 번이에요. 이 몇 번 쓰자고 고가의 장비를 사서 창고에 그냥 모셔둬야 하는 거죠. 이게 과연 합리적일까요?
아, 그럼 위탁이 답이냐고요? 천만에요. 절대 아닙니다. 비용만 보고 최저가 업체를 덜컥 선택했다가는 서류상으로만 완벽한 유령 점검을 받기 딱 좋아요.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건 위탁 관리자는 건물에 상주하지 않잖아요. 만약에 통신장애 같은 긴급 상황이 터졌을 때 골든타임을 놓쳐서 정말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사실 이 문제는요, 관리자 한 사람의 선택 문제를 넘어섭니다. 이 법규 자체에 아주 깊숙이 박혀있는 모순과 딜레마가 있거든요. 그 구조적인 문제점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지금 현장에서 가장 많이 터져나오는 불만, 바로 이겁니다. 이 한 문장에 이 제도가 가진 공정성 문제가 그대로 담겨 있어요.
네, 핵심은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은 이 의무 대상에서 쏙 빠졌다는 점이에요. 그런데 비슷한 규모, 아니 오히려 설비가 더 적은 오피스텔이나 상가는 또 포함이 되어 있죠. 이러니까 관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거 완전 차별 아니냐 이런 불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법을 지키려는 의지마저 꺾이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런 꼼수가 생각날 수 있죠. 아, 그럼 한 사람이 자격증 여러 개 따서 기계, 전기, 소방, 통신 다 관리하면 비용 아낄 수 있겠네. 근데 정부의 대답은 아주 단호합니다. 안 됩니다. 이게 바로 겸직 금지 원칙이에요. 각 분야의 전문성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.
원칙은 참 이상적인데 현실하고는 너무 동떨어져 있어요. 전문성을 지키자니 비용이 감당이 안 되고 비용을 좀 아껴보자니 겸직을 시키고 싶은 유혹이 너무 큰 거죠. 바로 이 지점에서 운영의 효율성과 안전의 전문성이 정면으로 꽝 하고 부딪히는 딜레마가 생기는 겁니다. 상황이 이렇게 복잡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. 이 딜레마 속에서 관리자가 내릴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은 과연 무엇일까요? 이제부터는 좀 실질적인 해법을 찾아보겠습니다.
직접 고용이랑 위탁 중에 고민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눈앞의 비용만 비교하는 거예요. 진짜 비교는 피씨오, 그러니까 총 소유 비용으로 해야 합니다. 단순히 연봉이랑 장비값만 볼 게 아니라 장비가 낡아가는 비용, 유지보수 비용, 교육비, 그리고 사람 뽑는 데 들어가는 보이지 않는 시간과 비용까지 모두 더한 값. 이걸 위탁 비용과 비교해야 진짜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
만약 위탁으로 마음을 정하셨다면 계약서에서 다른 건 몰라도 이것 하나만큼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바로 에스엘에이, 서비스 수준 협약이에요. 신속히 처리하겠다 같은 애매한 말이 아니고요. 장애 발생 시 이 시간 내 현장 도착, 네 시간 내 복구 완료처럼 명확한 숫자로 긴급 대응 시간을 딱 정해놔야 합니다.
좋은 위탁업체를 찾기 위한 나침반, 바로 이 체크리스트입니다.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인지, 우리 건물에 맞는 기술 인력과 장비를 정말 가지고 있는지, 비슷한 건물 관리해본 경험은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봐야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 계약서에 숫자로 명시된 에스엘에이가 없다? 그 계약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
자, 지금까지는 관리자 입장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. 하지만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제도 자체가 바뀌어야겠죠. 마지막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제도 개선 방향을 제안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단기적으로는요, 부처들 사이에 있는 벽부터 허물어야 합니다. 정보통신, 기계, 전기, 소방. 비슷하거나 중복되는 규제들을 좀 정리하고요. 관련 부처들이 다 같이 모여서 통합 방안을 논의하는 협의체를 만들어야 해요. 또 각 분야의 전문 업체들이 서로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?
좀 더 멀리 내다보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여러 분야를 다 아우르는 통합 안전관리자 같은 새로운 자격증을 만드는 거죠. 그리고 아이오티나 빅데이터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사고를 미리 예측하고 대비하는 국가적인 관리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. 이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진짜 미래가 아닐까요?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. 안전을 지키기 위해 만든 법이 오히려 그 건물을 운영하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이 아이러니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전문성과 운영 효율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, 바로 우리 모두의 숙제일 겁니다.